이게 지금 아이온을 해보니까요. 옛날 아이온 1 생각하면은 완전 재미없어요. <laughs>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UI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런 거는 비슷한데 일단은 스킬창도 너무 없고, 일단 뭐 아직 쪼렙이라서 그럴 수 있긴 한데 이게 약간 어쨌든 조금 뭔가 좀 약한 느낌? 확실히 좀 그게 있어요. 옛날만큼 뭔가 좀 뒤집기도 좀 어렵고 확실히 뭔가 좀 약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느낌? 그러니까 휴대폰 게임이랑 약간 섞어놓은 느낌 확실히 있어가지고 이게 약간 애매한 느낌이 확실하게 있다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거는 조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재밌는 거에 대해서는 좀 약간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. 매크로 마우스를 만약에 쓰면은 나름대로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. 이거 죽겠다. 죽을 뻔했어요.
통신탑을 파괴해야 해. 그러면 용족들의 추격을 늦출 수 있을 거다.
원래는 제가 탈성을 하는데 한번 정령성으로 해봤어요. 왜냐면 정령이 약간 정령도 있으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
서둘러 처리해야 우리와 함께 탈출할 수 있다.
아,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. 근데 이거 확실히 재미가 이게 엄청 있지가 않은 게, 옛날에 이제 저도 캐릭터를 여러 개 키우다 보니까 정령성도 키우고 했는데 그때는 약간 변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트댐도 있고 확실히 좀 스킬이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 약간 이게 애매한 게 약간 이게 핸드폰 게임이랑 같이 되다 보니까 사실 스킬이 막 엄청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약간 좀 one tool 느낌이 좀 나고, 물론 나중에는 좀 좋아지긴 하겠지만 글쎄요, 약간 좀 애매한 것 같아요.
올랄라? 아, 아까 저 통신탑이 안 빡살났구나.
파괴했나? 어서 전진기지로 돌아와.
일단 요 정도까지만 영상 하면 될 것 같아요. 하보노의 주식이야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